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회원 및 친지 여러분, 오늘은 임기환 시인의 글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시인은 국가의 지원을 받아 소련 모스크바 대학, 폴란드 바르샤바 대학, 서독 훔볼트 대학에서 연수를 했고 대한민국 문인 임원 오십 명을 메시고 북한을 다녀왔다는 임기환 시인의 글이 지금 이 순간 우리들이 공감해야 할 글이기에 본인이 직접 읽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목, 한국 국민에게 고함 오천백칠십오만 명. 우리나라는 구백삼십일 번의 외침을 받았다. 왜 처절한 외침을 받았을까? 답은 하나다. 하나 되지 못하고 그때의 정치가 오늘의 정치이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좌절하지 않고 오뚜기처럼 일어나 빨리빨리 문화로 세계 십 위권에 잘 사는 나라가 되었다. 하지만 지금까지도 하나가 되지 못하고 나라 안은 먹구름이 가득 차 있다. 언제 소나기가 쏟아져 나라를 통째로 집어 삼킬지 모른다. 중국고서 산해경에 의하면 중국인들은 우리나라를 동방예의지국 또는 군자의 나라로 일컬어왔다. 공자도 평생 소원이 뗏목이라도 타고 한국에 가서 예의를 배우겠다 고했다. 예란 뭔가? 상호존중이다. 서로가 관계를 유지하고 상호작용을 이어가기 위한 사회적 규범이다. 우리나라는 그런 민족이다. 고요한 아침의 나라, The Land of the Morning Calm, 은자의 나라, The Hermit Nation, 가 자유대한민국이다. 이런 위대한 나라를 왜 하나 되지 못하고 분란과 포악 속에서 자유를 내던지려 하는가? 그것은 위대한 지도자가 없다는 것이요, 위대한 국민이 없다는 것이다. 여러분은 소설가 펄벅여사가 쓴 대지를 읽어봤을 것이다. 펄벅여사는 대한민국을 보석과 같은 나라라고 극찬했다. 세계 태초 자연을 사랑하고 동물을 사랑하는 국민이라고 하면서 모든 세계인들이 한국에 와서 배워야 한다고 했다. 봐라. 펄벅여사의 마음을 감동케 한 우리 선배들의 삶을. 농부가 일을 마치고 지게에 볏단을 잔뜩 지고 소달구지가 편하게 가는 것을 보고 왜 볏단을 소달구지에 싣고 편하게 가지 않느냐고 물으니 농부왈, 소도 하루 종일 열심히 일을 했다. 집에 갈 때는 편하게 가야 다음날 또 열심히 소가 일할 수 있지 않겠나 했다. 펄벅 여사가 지방을 여행하다가 감나무 끝에 감이 몇 개씩 달려있는 것을 보고 저 감은 따기가 힘들어 그냥 놔둔 것인가라고 동행한 사람한테 물었다. 동행자의 말이다. 남겨둔 감은 까치밥이다. 까치들도 먹고 살라고 남겨둔 것이다. 이때 펄벅 여사는 탄성을 질렀다. 이것이 자유대한민국의 전통이며 국민의 아름다운 정서다.
다가오는 사월 십일은 선거의 날이다. 오천백칠십오만 자유대한민국 국민이 이날 깨어난다면 시민의 예언이다. 자유대한민국이 세계 제일의 국가가 될 수 있다고 확신한다. 이유가 뭔가? 역사는 돌림이다. 유럽이 역사가 퇴색돼 아메리카로 건너가 이백 년 넘게 미국이 잘 우려먹었다. 나라가 정의, 진리, 평화, 윤리와 사랑이 퇴색되면 녹슬림의 현상이 일어난다. 지난번 미국의 선거는 한마디로 부정으로 얼룩졌다. 그것은 운이 다 되었다는 것이다. 우리나라의 선거는 어떠했는가? 더 가관이었다. 돌림의 역사가 아시아로 넘어왔으나 그 주인공의 나라가 소리 없는 전쟁에 함몰되기 직전이다. 대한민국 국민들이여, 나라의 운명이 우리들의 코앞에 와 있다. 나라가 현재 누란의 위기에 처해 있다. 대부분 국민은 느끼지 못한 사이 철저하게 준비되어 온 신뢰주의가 노골적으로 표면에 드러나고 있다. 대한민국의 붕괴와 적화통일이라는 반역활동이 곳곳에서 그 실체가 밑바닥 저편에서 국가의 근간을 뒤흔들고 있다. 강진의 북한 인민학교, 서울대학 안의 공산당 시진핑 주석 기념관, 홍대거리의 김정일 사진, 지방 관청의 태극기와 인공기가 게양되어 있어도 정부는 무관심이다. 이유는 지난 문재인 정부의 움직일 수 없는 사회주의 데모 사건이 전국에 고착화된 상태가 아닌가 생각된다. 이런 조짐이 오늘 내일이 아니다. 거슬러 올라가면 칠십여 년이 넘었다. 그동안 지도자와 정치인들이 과감히 수술했어야 했다. 그러나 김대중, 노무현이 동조해왔고 문재인 정권에서 극에 달하여 국가 정체성이 혼돈의 시대가 되었다. 대통령은 국가의 독립영토의 보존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한다. 헌법을 유린하고 혼돈의 시대를 자행한 문재인을 비롯해서 비서실장과 그의 참모들, 그리고 관계 장관들을 모조리 국민의 이름으로 감옥에 잡아넣고 법의 심판을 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한다. 대통령이라고 해서 국가와 국민에게 월권행위는 할 수 없다. 이런 일이 발생함에 반드시 관계 직원과 국무위원이 막아야 한다. 막지 못한 죄인들을 그냥 둘 수 없지 않는가? 우리 국민은 세계 꼴찌의 나라에서 온갖 수모를 참아내며 해외 나가 간호원, 광부, 월남 전쟁, 사우디아라비아 모래판에서 행복과 사랑을 묻어둔 채 고진감래하여 유엔 회원국 백구십오, 미승인국 팔 도합 이백삼 나라에서 경제 오십 년 민주 이십오 년 만에 성공한 세계 유일무이 한 나라가 자유대한민국이다. 대한민국 국민들이여, 경제대국 세계 십이 부자의 나라, 국방력 세계 육 위 나라, 원자력을 비롯해서 자동차, 반도체, 방위산업, 지하철, 공항을 세계인들이 보고 감탄 감탄의 노래를 부른다. 전 세계 바다를 누비는 배가 우리의 기술자들의 손에 의해서 만들어진 배다. 잠수함 또한 세계가 놀랜다. 케이팝은 또 어떤가?
세계 젊은이들이 환장을 한다. 이 조짐이 이어져 세계 일 등 나라가 될 것이다. 이런 나라의 암적 존재인 전교조, 좌파, 민노총 때문에 위대한 대한민국이 백척간두에 서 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여, 우리의 현실은 짜가가 판을 친다. 짜가를 잡아내야 한다. 더 이상 우리는 거짓과 거짓의 굿판에 속으면 나라가 망한다. 죄악이 하늘에 치솟았는데도 큰 소리를 치면서 국민의 소리라고 한다. 죄인들이 큰 소리 치면서 활보하는데도 대한민국 법은 직무유기를 하고 있다. 문재인 정부에서 법을 죽였기 때문이다. 온 가족이 죄의 옷 입고도 신사라 한다. 죄인이 정의로운 사람을 치겠다고 한다. 속아 웃을 일이다. 국회 안에는 칠십여 명이 넘게 학생운동권이 있다. 학생운동을 하는 자들이 민주주의를 했다고 한다. 천만의 말씀이다. 이놈들이 오늘의 위대한 대한민국을 망치고 있다. 시인이 묻겠노라. 너희가 진정 민주주의 투사라면 민주주의 산실인 국회를 민주화를 했어야 했다. 고쳐야 할 악법이 백팔십육 가지다. 자칭 민주주의 국회란 곳에 악법 만들고 누리면서 국회를 국괴로 만들고 온갖 악법을 만들어 세계인의 조롱거리를 만든 자들이 민주투사란 말인가? 시인은 두 손 모아 대한민국 국민에게 외치고 싶노라. 우리 대한민국은 하늘이 보호하는 나라입니다. 구백삼십일 번 외침을 받았지만 우리의 위대한 선배님들은 단 한 번도 남의 나라를 침범하지 않았습니다. 구백삼십일 번의 싸움 속에서 수많은 우리의 선조들이 죽었고 얼마나 많은 누나들이 잡혀갔는지 모릅니다. 그런 가운데 아픔과 고통을 참아오면서 자랑스러운 세계 속의 대한민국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여기서 대한민국 국민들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사월 십일은 선거날입니다. 선거에 승리하여 세계 일 위의 나라를 만들 것인가? 패배하여 공산주의자가 되어 지옥의 삶을 살 것인가? 선택의 결단이 나라의 운명에 좌우합니다. 북한은 한마디로 김정은의 하인이다. 이천육백이십사만이 살고 있는 집도 자신의 집이 아니다. 김정은의 집이다. 하숙집마다 김씨 초상화가 걸렸다. 먼지만 끼어도 수용소로 보낸다. 이런 곳에 문재인과 그의 졸개들은 환장을 한다. 이번 사월 십일 깨끗이 대청소합시다. 단 여당 야당 죄인들을 모두 퇴출합시다. 시인은 국가의 지원을 받아 소련 모스크바 대학, 폴란드 바르샤바 대학, 서독 훔볼트 대학에서 연수를 했고 대한민국 문인 임원 오십 명을 메시고 북한을 다녀왔습니다. 공부의 요점, 공산주의는 거짓이며 행복이 없다. 단 천구백팔십사 년 조지 오웰의 동물농장만 있을 뿐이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회원 및 친지 여러분, 임기환 시인의 고함을 개구리 운동장의 함성으로 함께합시다. 감사합니다.
위대한 대한민국의 영광을 위한 한민족평화운동 중앙회입니다.